네, 여보세요. 초특급이에요.
네, 안녕하세요. 고지 위반에 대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건강검진에 콜레스테롤 높게 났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이천십팔 년도에 콜레스테롤 높게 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험을 이천이십 년도에 그냥 들었어요. 고지를 안 하고. 그게 고지 위반이나요?
그건 고지의무 위반이 아니에요. 그 이천십팔 년도 건강검진에 약 처방을 받지도 않고 고지혈증으로 진단을 받았어도 추가 검사, 재검사에 해당이 안 되면 삼 개월이 지나면 자동으로 빠져요.
아, 그래요?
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진단을 받고 이천이십 년도에 가입을 하셨다면서.
예, 예.
그러면 그건 고지의무 위반이 아닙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리고 제가 이천십팔 년도 것을 빠뜨려가지고 제가 상담해가지고 고민이 돼가지고 전화 이렇게 드렸거든요.
다른 설계사한테 가입을 했어요.
아, 다른 분한테.
그 다른 분 지금 보험회사 다녀요? 아니면 그만뒀어요?
아, 안 다녀요.
<laughs> 왜 지금처럼 이런 궁금한 걸 알아볼 수밖에 없냐면, 저는 기본적으로 회사를 그만두는 사람이 아니에요. 왜? 내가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거든? 그렇다 보니까 이후에 만약에 보험금 청구가 있다든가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보험사에서 안 주는 경우도 부지기수 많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내가 아주 그냥 쫓아가서 내가 다 보험금까지 다 받아주는 사람이에요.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. 아셨죠?
네, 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